네, 오늘은 통성 기도에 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작년에 알바니아에서 단기 선교를 할 때 유럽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고 또 전 세계에서 흩어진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면서 한국을 아느냐 그렇게 물어보면 대부분 한국을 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한국을 아냐 그렇게 물어보면 강남 스타일 이렇게 싸이의 강남 스타일 때문에 한국을 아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한국 교회가 전 세계 교회에게 유명하게 된 것은 사실은 새벽 기도 때문입니다. 새벽 기도가 전 세계에 딱 우리 대한민국에만 있습니다. 각 이민교회에서도 그 나라는 새벽 기도를 안 하지만 그 나라에 있는 이민교회, 한국교회만큼은 새벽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새벽 기도가 아주 세계 교회의 큰 하나의 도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 교회가 이렇게 기도로 유명하게 된 것이 새벽 기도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어떤 기도가 유명하냐면 통성 기도가 유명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통성 기도라고 할 때는 통성 기도라는 말이 성경에 없습니다. 통성이라는 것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없는 말을 어떻게 지어낼 수가 없으니까 이 외국에 있는 사람들이 통성 기도를 어떻게 말하냐면 Korean style로 기도하자, 이렇게 Let's pray with Korean style, 이렇게 한국 기도식, 강남 스타일이 아니고 한국교회 스타일로 그렇게 기도하자고 하면 소리를 내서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원래 유대인들의 기도는 서서 하는 기도고 그리고 중얼중얼 하는 그런 기도가 많습니다. 또 서구 사람들은 조용히 기도하죠. 조용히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통성기도 이퀄 한국 스타일 기도 이렇게 보통 알려져 있는데 통성기도와 더불어서 최근에는 이제 어떻게 기도하냐면 주여 삼창을 가지고 또 기도하는 거죠.
통성 기도하기 전에 주여. 사실 통성 기도도 없었어요. 제가 알기에는 저도 어렸을 때부터 장로교에서 자랐는데 통성 기도라는 것이 없었는데 이제 제가 볼 때는 순복음의 영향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최근에는 아예 또 주여 삼창을 부르잖아요. 주여. 삼창은 아니더라도 주여 한번 부르고 그렇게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과연 이것이 성경적인가? 예, 제가 한번 얘기했지만 주여 주여 주여라는 것이 다니엘서 9장 19절에 나오죠. 그래서 한번 우리 읽어볼까요? 거기 시작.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소서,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예. 주여 삼창이 성경에 뭐 있다 없다라기보다도 하나의 어떤 스타일이에요. 주여라고 이렇게 외치고 기도하는 것. 뭐 그렇게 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꼭 들으시고 안 한다고 해서 듣지 않으시고 그런 차원은 아니죠. 근데 통성 기도는 약점이 있는데 어떤 약점이 있냐면, 글쎄 약점이란 말이 어떨지 모르지만 말을 끊임없이 쏟아붓는 거예요. 일종의 하소연이고 말을 끊임없이 쏟아붓고, 그리고 주로 이게 이제 독백식 기도입니다. 아날로그식 기도라고 볼 수가 있어요. 서로 통하고 하나님과 대화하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이 통성 기도의 어떤 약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약점이라는 것이 100% 약점인 건 없잖아요. 다른 면으로 생각하면 장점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좋은 면이 있어요. 말을 끊임없이 하기 때문에 기도하는 사람이 졸지 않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조용히 기도하는 걸 보면은 자게 돼요. 이상하게 좀 졸게 됩니다. 컨디션이 좋으면 모르겠지만. 그리고 독백으로 기도하는 것이 물론 소통하면서 이렇게 통하면서 기도하는 것도 장점이지만 이것도 하나님 앞에 쏟아붓는 그런 면에서는 좋은 것입니다. 근데 이 통성기도의 진정한 그 강점은 어디에 있냐면 이게 이제 활력이 있는 거예요. 활력이 있어요. 그 소리를 내고 그리고 자기의 것들을 내어놓기 때문에 활력이 있는 것입니다. 월터 부르그반이라는 사람이 서구 교회의 기도에 대해서 이런 평을 했습니다. 서구 교회의 기도는 활력을 잃고 고분고분해졌으며 긴박한 기대감을 잃었다.
그러니까 조용히 묵상으로 침묵으로 기도하는 그것이 활력을 잃게 하는 것이죠. 깊은 기도일 수 있지만 그렇게 깊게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통성 기도라는 것은 활력이 있어요. 활력. 다이나믹합니다. 기도하는 사람 자체도 그렇고 기도하는 분위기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통성 기도가 그런 좋은 점이 있는 거죠. 원래 통성 기도가 뭐냐? 제가 그랬잖아요. 통성 기도라는 말이 성경에 없다고. 이 통성이라는 거, 이게 이제 한자죠, 한자. 통성. 이게 소리 높은 외침이에요, 이게. 소리를 높여서 외치는 기도다. 그것이 통성 기도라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왜 통성으로 기도하느냐? 통성으로 기도하는 이유가 뭐냐? 이 아픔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 통성은 아픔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하갈이 나오는데 하갈이 정말 아픔이 있었어요. 하갈이 여러분이 아는 대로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습니다. 이스마엘을 낳는데 하나님께서 사라에게서 난 아들이라야지 진짜 아들이다. 그러니까 이스마엘은 서자일 뿐만 아니라 진정한 씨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다가 이삭이 태어나기 전에는 이스마엘을 꽤 아브라함이 이뻐하고 했는데 이삭이 출생하니까 완전히 딴전인 거죠. 이거는 뭐 완전히 천덕꾸러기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8절에 보면 아이가 자라매 젖을 떼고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다. 그래서 이것이 뭐 돌잔치인지는 모르겠지만 젖을 뗐으니까 글쎄요, 돌잔치보다는 더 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 2살, 3살 그 정도 때에 큰 잔치를 베풀었는데 상대적으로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을 계속 놀리는 거예요. 완전히 외톨이가 된 것입니다. 이걸 보면서 가장 가슴 아파한 사람은 누구였겠습니까? 어미였죠. 하갈이 가슴 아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분을 아브라함에게 쏟아냅니다. 그랬을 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합니까? 14절을 보면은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이스마엘을 데리고 가게 해가지고 하갈과 이스마엘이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을 해요. 근데 참 하나님이 사랑이 많으시고 하나님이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것이 무엇이냐면 이것을 하나님께서 보십니다. 그리고 그 광야에서 하갈과 이스마엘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16절을 보면은 이르되 아이가 죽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바탕 결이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를 내어 울었습니다. 이 소리를 내어 우는 것이 그냥 울은 것이 아니고 이것이 바로 기도죠, 기도. 하나님 앞에 통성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어떠했습니까? 우리 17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어떻게 해요? 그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어요. 기도를 어떻게 하신 것입니까? 응답하신 거죠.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계속해서 소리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소리. 소리를 들으셨다. 그러니까 통성기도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내면에서 느끼는 개인의 아픔 혹은 공동체의 아픔 때문에 저절로 터져나온 기도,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생각해 보니까 통성기도가 한국 스타일에 맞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 민족의 정서가 딱 맞아떨어지는 거죠. 우리 민족의 정서가 한의 민족 아닙니까? 속에 한이 많아요. 그래서 한민족 아닙니까? 한민족이 한이 많아서 그런 거예요. 그 숱한 전쟁, 숱한 수탈 이런 것 가운데서 한이 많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통성기도라는 것이 강점이 있고 약점이 있는데, 그래서 성경적으로 우리가 통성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무조건 그냥 뭐 주여 삼창하고 무조건 통성기도 하는 것이 그것이 옳은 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때로는 조용히 기도할 수도 있고 침묵으로 기도할 수도 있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대화하는 식으로 기도할 수도 있고, 이게 한 가지 스타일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것이 꼭 옳은 건 아니에요. 이 기도는 이것이다라고 말하는 건 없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장소에 따라 다르고 환경에 따라고 내 마음의 상태에 따라 다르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기도를 해야 되는데, 통성 기도를 우리가 좀 성경적으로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먼저 하나님께 아픔을 드리는 거예요. 통성 기도는 아픔의 기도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냥 내가 아프기 때문에 기도한다, 한풀이 하는 식으로, 이게 한풀이가 아니라니까요. 물론 한풀이적인 의미가 있지만 기도를 우리가 성경적으로 하려면 기도의 신학이 필요한데, 그 신학이 뭐냐면 내가 아픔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과연 어떻게 하시냐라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히브리서 4장 15절에 그 말씀이 나오는 거죠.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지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셨는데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는 분이십니다. 내 아픔을 아시고 내 상처를 아시는 분이 주님이기 때문에 그분께 기도하는 거죠. 그냥 한풀이 하는 게 아니에요. 아무런 생각 없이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통성 기도를 할 때 먼저 내 아픔을 하나님께 드리는데, 내가 이렇게 아픔을 드리면 우리 주님께서 내 아픔을 아신다. 그리고 나의 상처를 다 아시고 체휼하신다고 그랬잖아요. 같이 공감하시는 거죠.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독백적인 기도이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하는 기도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할 때가 참 많아요. 하나님을 인식하지 않고 그저 그냥 내 것을 가지고 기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통성기도, 성경적인 통성기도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처분을 호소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래서 통성기도 하기 전에 하나님의 마음에 공감할 시간을 갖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통성기도 하기 전에 무조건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실까? 하나님의 마음, 그 하나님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보고 그 하나님의 마음과 내 마음이 하나 되기를 원하는. 우리는 기도를 기계적으로 생각해요. 저는 이게 제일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기도는 기계적인 게 아니에요. 기도가 왜 기계적인? 기도처럼 인격적인 게 어디 있습니까? 영적인 소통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마음, 그 하나님의 마음을 한번 헤아려 보고 하나님을 생각해 보는 것이, 그것이 바로 성경적인 통성기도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성령에 사로잡혀 기도하는 거죠. 여러분, 기도는 성령의 의지를 하는 것입니다. 성령에 사로잡혀 기도하는 거예요. 로마서 8장 26절 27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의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아멘.
누구나 문제를 가지고 있죠. 문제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바나 리서치 그룹에서 1200명을 대상으로 그들의 어떤 심각한 문제를 조사한 적이 있는데 그 비율이 이렇습니다. 제일 문제가 많은 거는 역시 한국이나 미국이나 재정입니다. 재정. 물질의 문제. 그게 39%예요. 그리고 직장과 관련된 것이 16%. 아마 더 많아졌으리라 생각합니다. 재정, 직장. 그 다음에 이제 12%가 건강이더라고요. 그 다음이 시간과 스트레스, 자녀 양육, 학벌, 자기의 범죄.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심각한 문제에 직면하는 사람들의 태도는 다 다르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자기의 문제를 부인을 합니다. 그죠? 그리고 공상에 빠지고 과거에 돌아가고 천차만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가장, 가장 긍정적인 반응은 무엇이냐면 그 위기에 맞서고 그것을 유용한 것으로 바꾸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직면을 하고 그것을 더 유용한 것으로 바꾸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이 기도해야 되는 것은 바로 이겁니다. 나에게 위기가 있고 아픔이 있는데 그것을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인데 그 기도할 때 우리가 꼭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는 거죠. 성령이 나의 모든 것을 아시고 인격적인 분이니까. 그리고 그분이 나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으니까. 그런 마음을 가지고 통성으로 기도하는 것과 그냥 무조건 한풀이 하는 식으로 쏟아내는 그거하고는 다른 거예요. 제가 오래전에 들은 얘기라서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어떤 할머니가 매일 새벽에 나와가지고 울면서 막 기도하는 거예요. 계속 그렇게 기도하니까 목사님이 한 번은 아유, 할머니 왜 이렇게 울면서 기도합니까? 그랬더니 할머니가 죽었어요, 죽었어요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누가 죽었나? 그게 아마 소중한 사람이 죽었나 보다 해가지고 누가 죽었는데요? 그랬더니 순애가 죽었어요 그러더래요. 순애가 누군데요? 그랬더니 목사님은 연속극도 안 보시나요? 그러게요. 예. <laughs> 뭐 그런 얘기예요, 그런 얘기. 예. 이런 식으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예.
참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왜 우는지도 모르고 왜 기도하는지도 모르고. 통성기도가 참 좋은 기도지만 저도 뭐 통성기도 많이 하잖아요. 근데 가끔 저는 질문을 던져봅니다. 야, 과연 앞에서 인도하는 사람도 통성기도 하자고 하는데 왜 기도하는지, 왜 통성기도 하자는지, 그냥 소리가 크고 그 다음에 좀 세게 기도하니까 통성기도 하자고 하는 건지, 또 통성기도하는 사람도 그 기도하는 사람들 자체도 무엇을 알고 기도하는지 한번 질문을 던져보자라는 거예요. 통성기도는 내 아픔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인데 하나님도 아파하시기 때문에 그게 체휼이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게 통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아프신 분, 또 상처가 있으신 분, 그런 것들을 다른 것에 쏟아놓는 것이 아니고 우리 하나님 앞에 쏟아놓고 성령의 도우심을 구할 때 여러분 그것이 진정한 통성기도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통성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픔을 아시고 싸매어 주시고 치유하실 줄로 믿습니다. 같이 한번 찬양하면서 나아갑니다. 나를 지으신 주님.